Здравствуйте, друзья! Всем привет! Сегодня Анна. С вами Анна. 안녕하세요. 조안나 티비입니다. 오늘 저희 아파트의 테니스장에 테니스를 치고 계시는 우리 형님들 촬영을 나왔습니다. 저는 요새 운동은 하지 않고 이렇게 놀러만 다닙니다. 저에게 테니스를 가르쳐 주시는 우리 코치 선생님이 여기 계십니다.
아.
삼 대 사. 네, 사 대 사 됐어요, 매치. 게임 끝났어요? 네. 게임 끝났어요?
네, 졌어요.
누가, 누가 이겼어요? 어, 우리 삼촌 졌어요?
네.
네. 우리 코치 선생님 인터뷰도 해야 되는데.
형님랑.
아니, 사진 찍는 거 아니고 우리 코치 선생님 인터뷰하는 건데.
어, 인터뷰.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에게 처음으로 테니스를 가르쳐 주셨던 우리 선생님 잠깐 훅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 박사님에 대해서, 네, 불성실한 우리 제자에 대해서 한번 <laughs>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이 불성실해가지고 실력이 안 늘고.
네, 실력이 안 늘고 있어요.
예, 금년부터 어떻게 열심히.
네. 어, 금년 새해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또 열심히 해야죠.
예, 며칠 동안.
어, 금년엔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예.
네, 받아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예?
어디까지 할 거예요? 어디까지?
어디까지 할 건 정해야 돼요? 어디까지 해야 되나?
어,
어디까지? 백핸드 전까지 갔잖아요. 백핸드 조금 배웠는데.
예, 백핸드전 오케이.
백핸드? 백핸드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뭐, 네. <laughs> 어떻게 저를 지도해 주실 어, 생각이신지 한번 계획을.
계획이요?
불성실한, 어?
<laughs>
불, 이 불성실한 <laughs> 제자를.
어, 예.
네.
일단 성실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예, 빠지지 않고 나오는 거.
성실, 예, 성. 빠지지 않고 나오기요? 네, 제가
빠지지 않고 나와야 계획을 세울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빠지지 않고 나와서 지도를 성실히 받기로 하겠습니다.
예.
자, 한 말씀, 덕담 한 말씀 해주시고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예. 열심히 하시면 아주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예, 빠지지 말고 끊임, 끊임없이 꾸준하게, 예, 꾸준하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
네. 꾸준하게. 한 계단 한 계단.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바이바이.
네.
Пока-пока.